왜 안 나올까요? 첫째, 내가 주님과 온전한 생명으로 연결이 안 돼서 그래요. 내가 회개하고 내가 거룩하고 내가 주님 안에 나는 죽었고 내 안에 사시니까 그리스도가 되면 온전하게 능력이 나올 텐데 이것이 안 되니까 조금 연결되고 약하게 연결되고. 그래서 능력을 뭐라 하죠? 고린도서 4장 10절 11절에 뭐라 하죠? 은사자만이 능력이 나온다. 아니라는 거야. 주님은 뭐랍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을 날마다 짊어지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능력이 날마다 나오느니라. 그러니까 지금 내가 지금 왜 이게 잘못되고 있는가는 말씀에 다 나오는 거야 지금 이게. 근데 엉뚱하게 따라가는 거야. 엉뚱한 사람 얘기 듣고. 왜? 주님 만나지도 못한 사람들이 엉뚱한 얘기하는데 막 그걸 따라가는 거야. 따라가는 거야. 또한 뭡니까? 지금 마태복음 5장에 3장에서부터 이 팔복의 사람들이 나옵니다. 거기에 뭔지 이 제일 우리가 지금 가야 할 길이 뭐냐면 모세처럼 모세가 40년 동안 처가살이를 하고 온유한 사람으로 바뀌었어. 민수기 12장에는 뭐냐면 지면에 가장 모세는 온유했더라. 온유. 제가 했죠? 온유는 to be modeled. 하나님이 원하는 사람으로 만들어진 자. 옆 사람 보고 인사합니다. 상당히 온유해 뵙니다. <laughs> 지랄은 안 할 것 같습니다. <laughs> 온유는 뭐냐면 정말 이렇게 뭐랄까 주님이 원하는 사람, 이게 제가 항상 늘 얘기하죠. 강아지 비유를 하죠. 강아지가 그토록 먹고 싶은 소세지도 침이 질질 흘려가며 안 먹는 상태. 내가 지금 이렇게 바뀌었느냐 이거야. 말씀 앞에서. 이걸 안 바뀌면 하나님은 쓸 수가 없어요. 그게 뭐냐면 조금 능력이 나오고 조금 저기 하는 건 큰 온전한 능력 주기 전에 그냥 맛배기를 준 거예요. 이건. 근데 이 여기서 만족을 하고 내가 사람이 바뀌지 않으면 큰 하나님의 뜻을 내가 이룰 수 있는 사람은 못 되는 거죠. 그러니까 뭐죠? 하나님은 여러분 자녀들이 있는데 여러분 자녀한테 얼마나 많은 걸 솔직한 얘기로 없어서 못 주지, 수없이 내가 막 많은 게 있다면 막 주고 싶을 거예요. 하나님도 그래요. 우리에게 이 세상 모든 권세를 막 다 주고 싶은데 주면 일 저질 감이 못 주는 거예요. <laughs> 교주 될 감이 못 주는 거야. 온유한 사람한테만 줄 수 있는 거예요. 온유한 사람만. 이게 주님은 지금 뭐죠? 내가 바뀌기를 기다리는 거야. 바뀌어야 줄 수 있는데. 바뀌어야. 또한 뭡니까? 그래서 지금 우리가 영적 예배가 있답니다. 로마서 12장 1절 2절에 뭐랍니까? 너희는 영적 예배를 드려라. 그것이 산 제물이 되는 것이다.